잘 몰랐지만 잊혀지면 안 되는 그들의 이야기, 독립운동가 웹툰 프로젝트를 소개합니다. 삼일운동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기념해 성남문화재단과 성남시의 기획으로 웹툰 스토리 작가 마흔네 명이 모여 일제강점기 독립운동가 서른세 명의 삶을 웹툰으로 재조명하였습니다. 교과서가 아닌 웹툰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만나는 그들의 모습은 조금 더 쉽게 대중에 흡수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진 것 같습니다. 청소년뿐만 아니라 기성세대도 역사를 다시 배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일본 물건을 사지 않고 일본 여행을 가지 않는 것은 일본 정부에 대응하는 효과 빠른 직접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역사를 손쉬운 방법으로 접할 수 있도록 재조명하고 누구나 쉽게 보는 건 간접적이지만 효과가 지속될 거라고 생각해요. 역사를 바로 세우는 일은 역사를 제대로 알고 기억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독립운동가 웹툰은 많은 국민들에게 역사를 제대로 알리는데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돼요. 팔월 팔일 열여섯 명의 독립운동가 웹툰이 일 차 공개되었고요. 잘 몰랐지만 잊혀지면 안 되는 독립운동가를 소개합니다. 붓의 힘을 가진 사람 신채호, 아리랑의 김산, 민족과 여성의 독립을 꿈꾼 김마리아, 대한민국 여성 최초 하늘을 날아오른 독립운동가 권기옥, 노동인권을 위해 투쟁한 김알렉산드라, 조선 총독부에 폭탄을 던진 의열단원 김익상 의사, 독립군 출신 영화감독 춘사 나운규, 한 사람의 독립유공자로 당당히 이름을 드러낸 가네코 후미코, 불꽃처럼 타올랐던 담사리 부대원과 의병장 안규홍, 여성 참여로 만세운동을 이끈 황애덕, 영혼의 총탄 윤세주, 프랑스에서 독립운동을 펼친 조용은, 동토의 별 최재형, 노래하며 싸웠던 여전사 윤희순, 저항시인 독립운동가 이육사, 청계산 호랑이 윤치장. 구월 오일 이 차 열일곱 명의 독립운동가의 삶이 연재됩니다. 매주 목요일 다음 웹툰에서 독립운동가의 삶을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웹툰 잼잼이었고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